오늘은 제오 호 태풍 장미의 영향을 받은 하루였는데요. 저녁까지 태풍특보와 호우특보가 내려진 지역은 계속해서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한 오늘 늦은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 다시 장마전선이 남하하면서 충청도와 전북 지역을 중심으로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 내일 중부지방과 전북, 경북에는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중부지방에 위치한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흐린 가운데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는 오후부터 차츰 잦아들기 시작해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한편 내일 강원 동해안과 경북, 제주도에는 낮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 오르는 곳이 있어 매우 덥겠는데요. 폭염 영향 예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 충청 이남지방에 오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충청도와 전북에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강원 남부에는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내일 오전까지 충청도와 전북 지역을 중심으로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전국이 대체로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수요일인 모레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오후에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남부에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고 주 후반까지 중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계속되겠습니다. 제오 호 태풍 장미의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날 때까지 최신 날씨 정보를 참고해 주시고요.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